증상을 볼게요.
네.
됐네? 고객님 향 들어간 커피 쓰셨죠? 그럼 그라인더가 망가져요. 이거는 기계 열어봐야 됩니다. 바로 내려가세요.
예, 저는 일단 오늘 내려가는데 저는 이제 점심 먹고 바로 내려가요.
몇 시쯤 내려가세요? 점심 먹고요. 점심에 1시간 정도 드시나요?
한 3, 40분 먹고 올 거긴 한데.
그러면 다 드시면 전화 한 번만 주세요. 쳐봅시다. 뭐가 떨어집니다. 에어 보셨나요? 열어보셨나? 정상적이지가 않아요, 기계가. 이렇게 될 일이 거의 없거든요. 그죠? 정상적이지 않죠? 청소가 아니기 때문에 깨끗하게 못 해드려요. 이렇게 될 일이 없는데, 드롱기가. 전체적으로 원두가루가 날려 있어요. 정상적이지 않거든요, 이런 것들이. 사람이 작업이 들어갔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 에어를 분 것 같은데. 그라인더 내부 청소를 하신 것 같아요, 누군가가. 이거는 약간 좀 만져진 그라인더 느낌이 나고, 지금은 그라인더 벨트가 나갔어요. 그래서 그라인더를 드러내서 벨트 교체를 해야 됩니다. 이건 벨트 나간 거예요. 아, 씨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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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자, 이제 그라인더를 드러낼게요. 아우. 이렇습니다. 제가 벨트가 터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애초부터 잘못 들어가 있네. 조립불량. 누군가의 조립불량. 아마 갈려가지고 날렸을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라인더가 벨트가 다 갈려버렸어요. 보이시죠? 이게 이제 새 벨트입니다. 새 벨트. 새 벨트 보이시죠? 새 거예요. 얘는 새 겁니다. 새 거. 이 벨트가 다 나갔죠. 이제 나갔잖아요, 벨트가. 장력을 안 만졌는데 이게 너무 좀 헐렁하네요. 장력을 좀 잡아줄 필요가 있어요. 벨트 유격을 조절해 가지고 너무 난창난창 되지 않게 해놨고요. 네, 이 정도 유격이 있습니다. 여기가 중요하거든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찌꺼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걸 막고요. 막고 에어를 불어. 그냥 살짝 이렇게 가볍게 닦고 갑시다. 네, 이런 식으로. 피스가 원래 맞아. 5개인데 고객님은 4개 풀었어요. 4개. 제가 4개 풀었는데 하나가 없는 것 같아요. 원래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원래 피스가 있어야 되는데 피스가 없어요. 고객님 건 없어요. 청소한 거 아니에요. 아, 에어만 분 거예요. 에어만 불었는데 이건 멀리서 보면 새거 됩니다. 이렇게 보면 고장난 걸 고치는 게 수리. 칼날은 에어만 불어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할 이유가 없어요. 벨트만 갈면 되는 거예요. 서비스 쪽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왜 그냥 빠져? 희한하네? 이거 그냥 빠진 거 원래? 원래 빠지나? 아, 올라가는 소리가 되게 안 좋아요. 드롱기 치고는 분쇄도가 너무 굵어요. 그냥 더 낮춰야 돼, 분쇄도를. 분쇄도가 굵은데? 분쇄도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아니, 기꺼이 닦았는데 영상도 안 켜고 닦았어. 너무 억울해서 닦는 척 한번 하려고요. 아, 멍청해. 혼자 헛소리 떠들고 있었어. 이 전자동 머신이 커피 뽑아 먹기는 진짜 좋아요. 근데 닦기는 <laughs> 정말 싫어.